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5월 20일입니다. 지금 토마토를 심은 지 3주가 되었습니다. 토마토 같은 경우는 보통 4월 하순과 5월 상순에 심으면 수확은 7월 중순과 서리가 내리는 8월, 10월 상순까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토마토가 자리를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자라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방울 토마토를 주로 심었는데 확연히 땅이 좋고 나쁜 곳에 따라서 키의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토마토에 지금 현재 PT병을 이용해서 물과 이번에는 목초액을 섞어서 지금 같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용해서 주고 있는데, 목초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엽면 시비도 해도 좋고 뿌리에 물과 이렇게 섞어줘도 뿌리 활착에도 많은 도움이 되어서 이렇게 지금 현재 주고 있는데요. 토마토는 한번 심으면 서리가 내릴 동안 수확할 수 있는 작물이라 계속해서 영양분을 비료라든지 엽면 시비를 해주는 것이 좋고요. 토마토는 아시다시피 키가 상당히 크게 자라는 작물입니다. 그리고 한번 심으면 서리가 내릴 동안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지대를 세우는 것도 보통 한 2m 크기로 세우시면 됩니다. 지주대를 한 2m 크기로 세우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합장식으로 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줄을 내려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까지 높이가 한 2m 이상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토마토를 심는 간격은 아시다시피 보통 한 50cm 이렇게 간격을 멀리 하면 좋고요. 토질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저는 지금 이렇게 포대기에는 좋은 흙을 산에서 했는 흙인데, 좋은 흙에서 자라는 것과 옆에 지금 같은 바로 옆에 심어도 같은 조건에서도 차이가 지금 대차이 크기가 배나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마토는 아시다시피 햇빛을 좋아합니다. 좋아해서 보통 온도가 한 20도 이상일 때 아주 잘 자라는 작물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통 수확을 이제 심은 지 2달이 되면 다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꽃도 피고 하는 것, 초기에는 꽃을 따주지만 어느 정도 크면 꽃을 놔두고, 꽃을 핀 지 보면 이제 심은 지 정식한 지 한 2개월이 되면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렇게 줄을 잘 매주시고, 아직까지는 곁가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면 이 줄기와 이 줄기와 본줄기, 온줄기와 잎 사이에 곁가지가 조금 있으면 나오는데, 보통 6월 달부터 곁가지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10일에서 한 20일 사이에 곁가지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때 곁가지는 모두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곁가지를 제거하지 않고 있으면 토마토 줄기가 무성하게만 되고, 그리고 열매도 부실하게 되고, 바람이 중요한 것은 통풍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곁가지가 너무 많으면 나중에 이제 주로 병충해가 빨리 번지고 주로 병충해를 하게 된 주 원인이기 때문에 꼭 곁가지를 제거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곁가지는 또 곁가지 제거할 때 제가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에 이용하실 때에는 제가 볼 때 이 페트병 이용하면 추비할 때도 좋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면 지금 목초에 걸려서 물이 약간 이렇게 검은 빛이 나는데요. 밑에 구멍을 뚫으면 이렇게 누르면 물이 쭉 나오듯이 그냥 놔두면 이렇게 고정시켜 놔두시면 천천히 가기 때문에 토마토가 물을 아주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물을 그렇게 많이 필요한 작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열매가 열리고 할 때 노지에서는 물을 너무 안 주시면 갑자기 비가 오고 하면 나중에 열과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그 물을 지금 가물 경우에는 비가 오지 않으면 한 10일에 한번 이렇게 물을 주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보통 토마토를 지주대를 저는 합장식으로 했는데 이렇게 밑에 끈을 묶으시고 끈을 약간 이렇게 토마토에 돌려주셔서 이렇게 끈을 돌려주셔서 키우시면 되고, 빨리 집게로 이제 찝는 그 고정시키기 위해서 빨리 집게로 찝어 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릴 때는 이렇게 묶어 주셔도 충분하고 나중에 크면 빨리 집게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끈을 원주기에 묶어서 묶은 다음에 이렇게 돌려 주셔도 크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신경 쓰실 거는 없어요. 왜냐하면 노지에서 할 때 병충해도 많이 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진딧물 약만 한번 쳐주시면 될 것 같고, 아직 이제 노지에서는 이제 진딧물만 없으면 친환경적으로 재배가 가능할 것 같고, 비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복합비료 위주로 해서 텃밭에서 사용할 때 1차적으로는 이렇게 PT병에 비료와 혼합을 해서 녹여서 이렇게 주시면 되고, 나중에 크면 물과 비료를 섞어서 주셔도 되고, 이렇게 물을 주는 부분에 이 부분에 여기에다가 복합 비료를 한 20g 이렇게 넣은 다음에 위에 흙을 덮든지 이렇게 PT병 물을 담아서 놔두셔도 되고 하면 자동적으로 토마토가 충분히 비료를 다 흡수할 수 있다. 지금 키가 한 50cm 되면 꽃이 핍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거, 지금부터는 키가 50cm 이상 60cm 되면 꽃을 따주지 않고 이제 열매를 수확할 수 있도록 놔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끈을 잘 고정시켜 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토마토는 이제 6월달 되면 곁가지만 잘 제거해 주시면 재배가 아주 편한 작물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6월달 되면 최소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텃밭에 키우시더라도 곁가지를 제거해 주기 위해서 꼭 토마토를 보셔야 하고, 나중에 이제 곁가지 제거할 때 또 제가 어떻게 하면 곁가지 쉽게 제거하고 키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줄기는 밑에 온줄기 이렇게 끈을 묶으신 다음에 한번 토마토 몸통을 돌리시고 끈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될 수 있으면 물은 10일에 한 번씩 꼭 물을 지금같이 가물 경우에는 10일에 한 번씩 물 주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키가 한 60cm 정도 되면 꽃은 이제부터는 제거하지 마시고 수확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비료는 이제 복합 비료 위주로 주셔도 충분히 잘 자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비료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저렴한 복합 비료 사용하셔도 충분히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키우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또 토마토가 크게 되고 열매가 열리고 하면 곁가지 제거하는 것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